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난초입니다. 아, 오늘은 그 난초하는 후배, 에, 나, 그 난실에 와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난초도 하고, 어, 약초도 산삼도 키로다니고 하는 유튜브도 있습니다. 난초공이란 유튜브도 있습니다. 여기 마산 산호동에 가게가 있습니다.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입구에 이렇게 난초가 있고요. 이렇게 난초가 난실이 있습니다. 보면. 예, 이름 공난원. 아, 이 공난원 간판은 제가 직접 만들어 줬습니다. 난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 뭐 멋진 중투도 있고, 아, 이 중투도 좋아 보이네요. 보니까. 여기는 서반중투. 서반중투도 멋지네요. 음. 이건 입변 기침 같습니다. 입변. 아, 여기 또 무명 사피반, 금, 아, 이건 금용이네요. 금용 사피반. 음, 건강보. 음, 무명 서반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또 입변의 산반 같습니다. 보니까 무늬가 있네요. 음, 한엽기침 같습니다. 아, 이, 그, 이 동생은 그 유튜버 난초공이라고 유튜브도 직접 하고 있습니다. 난초 판매도 하고, 어, 이런 친구인데 산채도 잘하고, 지금은 산삼 시즌이 됐어요. 산삼은 많이 캐러 다닙니다. 기본적으로. 날씨도 좀 쾌적하게 환경이 괜찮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laughs> 어, 창, 창,
어?
이건 선물용으로 자꾸
어, 창, 창 종류, 이게 그 뭐야, 선물용으로 이렇게 막 준다고 하네요. 보니까 난시 기본적으로 공난원. 여기도 자기가 산삼을 캐서 이렇게 술을 담아놨습니다. 뭐 병에다가. 지금 산삼 시즌이라 많이 캐러 다니는데, 작은 것들은 선물용으로 이렇게 한 오만 원 선에서 하고, 뭐 오구짜리도 보입니다. 이렇게 술을 많이 담아놨네요. 혹시 산삼 필요하신 분은 아, 이 친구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지금 캐러 다니니까 저번 주 캔 것 중에 이 산삼을 보여주네요. 보니까 아, 오래된 오십 년 묵은 산삼도 여기 이거죠. 이거, 이거? 예.
음, 어, 이런 거 전부 다 거의 다 삼십 년, 오십 년.
이게 거의 한 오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하고 보면은 거의 이쪽에 캐난 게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뿌리 되는데 보통 삼십 년에서 오십 년 된, 어, 자연 산삼입니다. 이게 뭐 일반 다른 분들은 보면은 뭐 장, 그 씨 뿌리 나는데 장례삼에 이런 거 캐가 막 팔아먹고 이러는데 이 친구는 어, 산삼 캐는 걸 오랫동안 십만일이고 해왔기 때문에 아, 믿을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또 난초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저도 아끼는 후배고, 어, 참 좋은 친구니까 혹시 뭐 산삼이 필요하시면은 뭐 저한테 하든 안 그러면 유튜브 난, 난초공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쪽에도 한번 연락하시면은 뭐 그래도 조금 저렴하게 자기가 직접 해서 이렇게 산삼을, 어, 판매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대한민국 난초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또 다음에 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